Chasing a light, holding on tight, living the moment. I'm gonna grow, I'm gonna glow, I know it. I got
제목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실까요? 신행일치. 신행일치. 오늘 이런 제목을 가지고서요, 함께 방금 읽었던 말씀을 가지고서 짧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는요, 모순된 단어들로 말장난을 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대화 중에 들었다가 실수를 피식 터뜨렸던 단어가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거든요. <laughs> 그 카페에 가가지고 주문하는데 그냥 자기도 모르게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그랬을 때 이 앞에 서 있던, 마주 서 있던 점원의 표정을 <laughs> 보지 않으신 분은 알 수 없을 겁니다. 이게 뭐 어쩌라는 건가 <laughs> 이런 어, 그런 황당한 눈빛을 짓는 그런 카페 점원의 눈빛을 본 적이 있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모순적인 단어를 들으면 코웃음을 치죠. 그런 게 어딨냐며 웃고 어디까지나 농담으로 그렇게 치부합니다. 두 가지가 한데 어우러질 수 없는 단어이기 때문이겠죠. 같은 맥락에서 이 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교회 다니는 불신자. 그죠? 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의식 속에서 신자들, 믿음을 가진 사람들, 기독교 신앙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집단 이기 때문에 교회를 다닌다라고 하면 당연히 그 뒤에 와서 붙는 단어는 신자, 믿는 사람이어야 될 텐데, 교회를 다니는 불신자라고 하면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같은 이런 어폐가 있는 모순의 느낌을 우리에게 준다라는 거죠. 그런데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그냥 생각 없이 웃을 수 있지만 우리가 교회 다니는 불신자라고 하는 단어 앞에서는 그냥 피식 마냥 웃어 넘기기에는 뭔가 조금 어려운 마음이 있다라는 생각에 모두가 다 공감할 것 같습니다. 어쩌면 솔직히 나도 좀 그런 사람 아닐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에 약간의 걸림, 찔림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난 본문은요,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다 라고 하는 그런 바울의 논증이 범위를 좁히고 좁히고 좁혀오다가 유대인들의 턱 끝에까지 이렇게 탁 들이밀고 당신도 죄인이요 라고 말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유대인이 누구죠? 하나님께서 택한 민족이라고 하는 선민사상으로 가득 찬, 늘 제가 입에 올리는 단어라 우리 교인들은 익숙한 단어일 겁니다. 선민사상. 난 선택받았어. 난 특별해. 하나님이 특별히 아끼시고 어, 다른 사람들은 다 심판하고 이렇게 한 대 때려도 나는 용서하실 거야 라고 하는 특권의식이 있는 사람들, 그들이 유대인이었고요. 우월감에 도취되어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편지의 독자들 가운데 일부이기도 하고요. 자신들이 원래 로마 교회의 주인이라고 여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요, 이 편지를 받았던 유대인들은 이런 차원에서 무척 당혹스럽고 조금 불쾌하기도 했을 것 같습니다. 뭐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인데? 그런 죄인이라면 저 할례도 받지 않은 헬라 사람들이 부정한 죄인이지 내가 어떻게 죄인이겠어? 라고 하는 그런 좀 불편한 마음, 불쾌한 마음이 이 대목에서 훅 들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유대인들에게 바울은요, 차근차근히 그들의 이런 선민의식을 해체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가지고 있던 선민 사상, 우월의식, 하지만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었던 그들의 모순된 삶, 마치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같이 공존할 수 없는 것이 공존하고 있었던 그들의 삶을 하나하나 해체하기 시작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것은요, 비단 이천 년 전의 로마 교회의 이야기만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불편함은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당시 로마 교회의 유대인들에게 오늘의 어떤 사람들을 비교할 수 있을까? 어떤 부류의 사람들을 비할 수 있을까? 저는 그것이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오늘날의 그리스도인, 크리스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자신의 종교를 기독교라고 이력서에 써낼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요, 이 교리적인 특성상, 개신교의 교리적인 특성, 특성상 배타적이고 심지어 게토화된 그런 집단을 만들기를 지향해왔습니다. 어느샌가 사회의 주류 종교로 부상하면서부터는 이 폐쇄적인 집단에 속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곧 사회적인 관계가 확대되냐 좁아지냐를 의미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소위 말하는 부흥이라는 것을 경험했고, 마치 교회에 다니는 것이 이제 여기 앉아있는 청소년 청년들의 이제 부모님, 뭐, 아, 삼촌 뭐 이 정도 되는 뻘 세대들이겠죠. 교회에 다닌다는 것이 좀 더 많은 인맥을 갖고 사회적으로 세련된 위치에 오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라는 것을 심지어 의미하기도 했었습니다. 사회적 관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게 신앙의 여부, 유무였단 말이죠. 좋은 의미에서든 나쁜 의미에서든 사회적 관계 형성의 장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무조건 나쁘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우리 한국 기독교는 하나님의 명령을 문자 그대로 잘 지켰더니 복을 받았다라는 식의 신앙과 신앙 등식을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가 가진 열성적인 신앙, 문자주의, 근본주의적인 신앙을 자부하면서 스스로를 오늘 마치 본문의 유대인들처럼 선민으로 속세와 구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떨어져서 살고 따로 무리지어 살고 게토화되고 배타적으로 이렇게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러한 문제 제기를 염두에 두고 본문을 십칠 절부터 다시 읽는데요. 화면을 보시면 제가 몇 가지 단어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 이 바꾸어 놓은 단어에 주목하면서 함께 이십 절까지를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데 그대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한다고 합시다. 그래서 그대는 성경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성경과 교회의 가르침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가장 선한 일을 분간할 줄 알며 눈먼 사람의 길잡이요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의 빛이라고 생각하며 지식과 진리가 율법에 구체화된 모습으로 들어있다고 하면서 스스로 어리석은 사람의 스승이요 어린아이의 교사로 확신한다고 합시다. 이렇게 읽으니까 이제 유대인들이 처했던 상황과 오늘날 우리의 상황을 일치시키려고 하는 게 조금 더 실감이 나시나요? 재미있게도 개역 성경이 이 그 유대인이라고 불리는 네가라고 해놓은 부분을 이 우리가 방금 읽은 새번역 성경은요, 그대가 유대 사람이라고 자처한다면이라고 하는 자칭의 부분을 훨씬 더 이렇게 확대, 부각해 두었습니다. 자기 스스로의 정체성을 말하는 거죠. 남들이 불린 이렇게 너를 그렇게 말해가 아니라 너 스스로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갖고 있냐, 너 기독교인이라고 스스로 얘기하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그렇게 말하고 다니지, 그래 안 그래 라면서 마치 멱살을 잡는 것처럼 너 스스로의 인식이 그러냐라고 묻는 겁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사실 이천이십오 년 지금의 기독교는 이런 문제제기랑 좀 안 맞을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 다닌다, 기독교인이다 라고 말하는 게 사회적으로 그다지 이, 이 뭐랄까 플러스 요인일까를 생각을 해보면 딱히 득이 없는 세상인 게 거의 확실해 보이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한 것은 우리 기독교인들의 이상한 선민의식, 특히 한국 기독교인들의 선민의식은 좀처럼 나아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 이 문제제기는 오늘도 타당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왜일까? 왜 이 모종의 선민의식 같은 게 우리 기독교인들의 의식 가운데 여전히 남아있을까? 뭐가 잘났다고 그렇게 콧대가 높게 굴고 거만하게 구는 걸까? 유대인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디가 무엇이 특별하기에 이토록 거만하게 구는가? 바울 사도가 한 다섯 가지 정도로 방금 읽었던 본문 속에서 진단을 해두었거든요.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율법. 방금 우리가 고쳐 읽은 대로면 성경을 의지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니네가 거만하지 않냐라고 문제를 제기한다는 거죠. 어, 유대인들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주신 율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죠? 그들만의 법이었습니다. 그들의 도덕법이기도 하고 그들의 종교법이기도 했습니다. 이를 의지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자기네들을 특별하게 여긴다라는 이들의 자랑이었습니다. 심지어 율법을 육백 가지로 세분화해 놓고, 육백여 가지로 세분화해 놓고 그것을 철저하게 지켰다고 하거든요. 이게 그들의 선민사상, 콧대 높게 그리고 좀 재수없게 구는 이유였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자랑한다라고 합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자랑하고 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겼음을 의미하고요. 실제로 성경 필사할 때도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유대인들은 필사하다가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목욕재계하고 다시 와가지고 쓰고, 심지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해서 대체어로 부르고 이랬던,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특별히 여겼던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의 진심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처럼 위대하고 대단하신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이니까 그분을 자랑할 만한 한 거죠.
그리고 율법의 가르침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스스로가 계속 그렇게 여기고 있다라는 걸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높으신 하나님, 나와 우리 민족을 선택하신 하나님이 그, 그 주셨던 율법, 그걸 목숨과 같이 지켰으니까 이를 지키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실천하고 살고 있다. 나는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지 않은 좋은 사람, 착한 사람, 선한 사람이야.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 여기면서 살았다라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죽하면 그 율법을 육백여 개로 나눠놓고 하나하나 다 지키려고 그렇게 애를 썼겠습니까? 안식일에는요, 몇 걸음 이상 가서도 안 돼요. 안식일에 걸어가다가 바지가 터지면 꿰매도 안, 몇 바늘 이상 꿰매도 안 됩니다. 그냥 그대로 가야 되는 겁니다. 찬 음식을 먹어야 되고 노동이라고는 절대 할 수 없었던 딱딱한 율법을 정해놓고 다 지켰다는 것. 그게 그들이 이 율법의 가르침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다는 자부심을 고취시켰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선한 일을 분간할 줄 안다고 합니다. 분간하기 위해선 기준이 필요한 법인데 그 기준이 되어질 만한 율법, 하나님의 성품, 그들에게 하나님이 소유되어 있고 하나님을 안다라고 생각했으니까 자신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이 기준이 되었고 그 기준을 맞추지 못하는 다른 이들은 모두 다 그들의 정죄의 틀 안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스로를 눈먼 사람의 길잡이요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의 빛이라고 생각하여서 스승이며 교사로 확신했다. 남들에게 본이 되도록 스스로를 여겼다. 그 하나님을 잘 지키고 이렇게 살고 있는 대단한 존재들이니까 모자란 존재들은 자기를 보고 배워야 되는 겁니다. 이런 종류의, 예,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 교만이 유대인들 사이에 있었고 하나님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착각이 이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스스로를 더 대단한 존재로 여기면서 살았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렸는데요. 이것들 사이에 공통점이 있다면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죠. 종교적인 것. 종교적인 것이라는 겁니다. 이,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 이들은 종교적으로 무척 열심인 사람들이었고 종교적으로 열심이라는 것이 다른 사람들보다, 다른 존재들보다 자기가 훨씬 더 고귀하고 우월하고 숭고한 존재라는 의식과 느낌을 주었을 겁니다. 보통의 각오로는 이뤄낼 수 없는 초인적인 인내나 극기를 수련하는 것, 요즘 세상에도 있죠. 그런 것은요, 그 사람을 대단하게 보이게 만듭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통 사람들 해내기 어려운 것이기도 합니다. 다른 종교의 이야기를 해서 송구합니다. 뭐 벽을 보고 몇 년 동안 앉아 있는다든가, 말을 몇 년 동안 하지 않는다든가, 뭐 눕지 않는다든가, 이런 종류의 이 초월적인, 초인적인 능력이 필요한 그런 수행들은 결코 가볍게 볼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걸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느냐, 그걸 통해서 자신의 의로움이 드러나느냐, 그리고 또 그것을 해낸 자신이 남들보다 더 우월한 존재로 드러나느냐 하는 것은 마치 이때 유대인들이 율법을 모두 지킴으로 인해서 이와 같은 자부심, 우월감, 남들보다 더 낫다라는 그런 의식을 가진 것과 다르지 않는 거죠. 그러면 다른 존재들이 하찮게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타종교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라는 게 훨씬 더 큰 문제인 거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기도하는 시간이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많다면, 예배에 참여하는 횟수가 남들보다 조금 더 많다면, 기도 시간이 좀 더 길다면, 성경에 대해서 조금 더 알거나 큐티를 빠짐없이 하는 등 종교적인 습관이 좀 더 잘 잡혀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과 더 친밀하다는 것과 이 등식이 될 수 있는가? 우리가 거기에 문제를 제기해 봐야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도구가 되지는 않는가? 아니, 오히려 우리 공동체는요, 그와 역이 되는 <laughs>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아, 우리에게, 당신에게라고 썼는데 당신이라 그러면 누군가 지칭이 될 것 같으니까요. 우리에게 성경에 대한 지식이나 종교적인 습관이 좀 더 느슨하게 잡혀 있거나 좀 내가 늦게, 뒤늦게 좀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시작했다고 해서 우리보다 더 훌륭해 보이는 누군가에게 하나님이 더 관심을 갖고 그 사람을 더 기뻐하면서 나에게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좀 덜 할 거야. 그러니까 나는 조금 더 좀 편하게 살아도 조금 더 죄지어도 하나님이 쟤는 원래 좀 헐렁한 애야 라고 이렇게 내버려 둘 거라고 생각을 할 것 같다는 거죠. 제가 솔직히 우리 이 우리 공동체의 어떤 그 믿음의 어떤 컬러, 우리 신앙 색깔을 보았을 때 우리가 뭐 몇 시까지 칼같이 모여서 몇 시간을 와 기도한 다음에 어 며칠을 금식을 하고 이런 종류의 뭔가 이렇게 딱딱한 룰을 강조하기보다 편한 대로 하시죠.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그 성품에 맞춰서 우리에게 주어진 대로 하시죠. 이 후자 쪽의 색깔이, 색깔이 우리에게 더 강하잖아요. 그러니 제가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중에는 후자 쪽이 조금 더 염려되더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뭔가 뒤에 좀 숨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조금 그 필터 너머로 보고 계시기 때문에 쟤는 좀, 좀 냅두자. 하나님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다. 제가 너무 좀, 좀 비하하나요? <laughs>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저만 그런가요? <laughs> 그런데 이게 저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우리에게는요, 종교적인 어떤 외적인 규칙, 룰 이런 것들은 딱딱하게 강조되진 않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요구 수준이 낮아지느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반응으로, 인격적인 반응으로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몇 전에 말씀드렸던 성화의 차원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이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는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이 깊어질수록, 그것이 성장해 갈수록 달라질, 성장해 갈 부분이라고 여기기에 굳이 강조하지 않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뭐 그게 다 문제가 없거나 괜찮은 것이 아니라는 점을 우리 모두가 다 성숙한 어른으로서 알고 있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나게 엄청나게 <laughs> 관심이 많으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슴에 한번 손을 얹으시고요. 저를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이 엄청 엄청 많으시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난 좀 이렇게 해도 괜찮아 라고 그냥 그렇게 내버려 두실 때 예, 좋은 말 할 때 들어라, 좀 이런 식으로도 <laughs> 생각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협박을 조용히 해봅니다. 이후에 이어지는 이십일 절부터 보면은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을 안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의 진정성이 믿는 대로 하는가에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까지 읽습니다. 이십삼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그렇다면 그대는 남은 가르치면서도 왜 간음을 하지 말라고 하면서도 왜 간음을 합니까? 우상을 미워하면서도 율법을 자랑하면서도 왜 율법을 어겨서 하나님을 욕되게. 바울 사도가 신랄하게 꼬집죠. 그런데 어째서 이토록 모순되게 행동하는가? 어째서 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는가? 어째서 믿는 대로 행하지 않는가? 라고 지금 막 독서를 하면서 막 꼬집는 겁니다. 종교적으로 하나님을 많이 안다면 많이 아는 만큼 행해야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목회자들에게, 교회의 중직자들에게, 신앙이 오래된 사람들에게 훨씬 더 우리가 높은 수준의 기대를 갖고 그것에 못 미치면 실망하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것이죠. 연약하거나 어린 사람들에게는 좀 더 기대를 덜 하게 되는 것은 그만큼 성장할 시간, 기회가 모자랐을 것이라는 걸 우리가 다 아는 겁니다. 그러니 신앙을 가진 지 오래된, 내지는 신앙을 깊이 가진 사람일수록 부담을 갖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게 신앙적으로 정상입니다. 하지만 종교적인 지식, 하나님에 관한 지적 정보는 늘어나지만 그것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을 가리켜서 저는 오늘 종교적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그냥 종교적인 사람이 돼가는 겁니다. 제가 기도, 대표를, 대표 기도를 할 때, 내지는 어떤 이렇게 멘트를 할 때 혹시 귀 기울여 들어서 어, 인상적으로 생각하고 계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전 항상 우리의 모이는 이 예배 모임이 종교 모임이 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 우리가 함께 모여서 추구하는 무엇인가가 종교 행위에서 끝나지 않기를 늘 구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가 방금 여기서 정의한 종교적이라는 것의 의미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과 살아가는 것이 아무 상관이 없으면 그냥 종교인, 종교적인 사람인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종교인이 되지 마시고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아멘. 성경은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를요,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그렇게 비유했었는데요. 결혼한 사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삶, 하나님을 아는 것과 그냥 우리의 살아가는 삶 사이에 어떤 이 모순이 생기지 않기를 간절히 구하면서 기억해야 할 이 성경이 설명한 예수님과 우리 교회의 관계, 이것을 여기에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말을 잘했나요? 우리가 예수님을 대하는 방식, 기독교 신앙을 유지해가는 방식대로 배우자를 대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게 쉽게 결론이 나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결혼을 했어요. 결혼하신 분들도 계시고 할 분들 여기 많이 계시는데, 결혼을 했다.
결혼한 배우자와 함께 일주일에 한 번 만나. 그리고 내 소득의 십 퍼센트만 줘요. 일주일에 한 번만 딱 만나서 그 시간 동안만 데이트하면서 그 시간 동안만 그 사람을 생각하네요. 그리고 나 이 시간 동안 집중했으니까 일주일 동안 좀 내 멋대로 하도록 좀 내버려둬. 내 멋대로 할 테니까 간섭하지 마라. 가끔씩 배우자가 좋아하는 거 딱 하나 해놓고 티를 엄청 내는 거죠. 그리고서 또 이제 일주일 동안 떨어져 살아. 또 이제 일요일 아침 열 시가 되면 만나요. <laughs> 접견이라 그럴까요? 접견 만나가지고 그 시간에만 딱 시간을 누려. 그렇다면 이러한 결혼 생활이 부부관계가 건강하고 정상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와 같다면, 예수님과 교회가 부부의 관계로 비유됐다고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 배우자라는 데에다 예수님을 갖다 넣고 여기에서 우리가 웃을 수 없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종교인이 아닐까 좀 생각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이토록 종교적으로 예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면서도 우리가 예수님과 사이가 좋을 거야, 난 예수님을 사랑해, 예수님도 나를 사랑하셔서 그래서 뭐 만사 오케이 괜찮아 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이것은요 마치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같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인 거죠. 이러한 삶이 어떠한 평가를 받는가? 이십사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성경에 기록한 바 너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는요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에 의해 모욕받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기독교인들에 의해서 모욕을 받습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인 거고 그 결과인 거죠. 믿음과 삶이 일치되지 않았던 사람들의 결과, 그것을 목격해온 비그리스도인들의 평가. 우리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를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율법을 지키면 할례를 받는 것이 유익하지만
율법을 어기면 그대가 받은 할례는 할례 받지 않은 것으로 되어버립니다. 그러므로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 율법의 규정을 지키면 그 사람은 할례를 받지 않았더라도 할례를 받은 것으로 여겨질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본래 할례를 받지 않았더라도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사람이
율법의 조문을 가지고 있고 할례를 받았으면서도
율법을 범하는 사람인 그대를 정... 바울은 지금 유대인들의 턱 끝에다 마치 칼을 겨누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그것도 되게 아슬아슬한데, 여기에다가 유대인들에게 요즘 애들 말로 발작 버튼이라고 할 수 있는 할례 문제를 언급을 탁 하면서 지금 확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의 표시인 할례, 이것조차도 종교적이고 자기만족적인 선민의식의 상징이 되어서 자기 만족의 수단으로 전락해버린 그 현실을 꼬집으면서 할례의 본질적 의미가 뭐였냐라고 묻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핵심 요약이라고 할 수 있는 이십팔, 이십구 절이 전개되죠. 이십팔, 이십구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읽으면서요, 우리 밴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겉모양으로 유대 사람이라고 해서 유대 사람이 아니요, 겉모양으로 살갗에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할례가 아닙니다. 오히려 속사람으로 율법의 조문을 따라서 받는 할례가 아니라 성령으로 마음에 받는 할례가 참 할례입니다. 이런 사람은 이제 유대 사람에다가 그리스도인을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겉모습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겉모습으로 기독교 종교인이라고 해서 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제가 이 본문을 여기까지 이렇게 설교문을 쓰면서 딱 그런 게 생각이 났어요. 저도 이렇게 흠이 많은 인간이고 운전대를 잡으면 괴물 같은 <laughs> 그런 인간이 되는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지만, 가끔 저, 제 마음을 무척 슬프게 하는 것이 막 이렇게 도로 사이를 헤집고 가는 난폭운전을 하는 사람들의 운전석에서 룸미러 아래에 달려있는 십자가를 볼 때가 있거든요. 과연 저분들에게 저 십자가가 무슨 의미일까? 저렇게 운전하고 가는 이에게 급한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인생사라는 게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있으니까요. 그런데 십자가를 거기에 달아놓았다는 것은 기독교 신앙을 드러내는 것에 부끄러움이 없다는 그의 성품을 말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달려있는 십자가는 그의 삶 가운데 난폭 운전이 드러날 때면, 하나님, 이, 이렇게 내가 난폭 운전을 막 내 멋대로 하고 다녀도 사고 나지 않게 지켜주세요 라고 하는 기복의 수단, 심하게 말하면 부적 정도밖에는 더 되겠습니까? 근데 우-, 제가 남을 비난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혹시 이러한 것이 있지 않은가, 우리 스스로의 삶을 한번 돌아보자 라고 하는 도전을 드리고 있는 거죠. 설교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팀 켈러는요, 이 본문을 가지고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바울이 죽은 정통주의라고 일컫는 성경의 근본적인 가르침에는 명확하게 동의하지만 그것이 마음속에서 어떤 변화도 일으키지 못하는 경우 이러한 형태의 기독교는 겉으로만 맴돌 뿐 아니라 사람의 마음속으로 뚫고 들어가지 못한다. 반면 참된 믿음은 내면에서 바깥으로 작용한다. 다시 말해 내적으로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에서부터 외적으로 내가 행하는 모든 것이 나온다. 제가 다시 한번 이 띄어쓰기를 주의해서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바울이 죽은 정통주의라고 일컫는, 일컫는 성경의 근본적인 가르침에는 명확하게 동의하지만 그것이 마음속에서 어떠한 변화도 일으키지 못하는 경우 이러한 형태의 기독교는 겉으로만 맴돌 뿐 사람의 마음속으로 뚫고 들어가지 못한다. 반면 참된 믿음은 내면에서 바깥으로 작용한다. 다시 말해 내적으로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에서부터 외적으로 내가 행하는 모든 것이 나온다.
팀 켈러 목사님에 따르면요, 이 죽은 정통주의라고 정의한 것은요, 믿는 바와 행한 바가 따로 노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제가 앞서서 계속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스스로 말하면서도 이러한 행동이 따라오지 못한다라는 그런 모순됨을 지적했는데, 어쩌면 이 정의에 따르면 어쩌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삶이 따라오지 못하는 이들은 실제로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다라는 게 명확한 표현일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 행동하지 못하는 것은 실제로 그리스도인이 아니었, 내면이 그리스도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겉으로도 그리스도인적인 삶이 드러날 수 없었던 것이죠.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변화된 삶, 변화된 행동으로, 즉 참된 믿음이 내면에서 바깥으로 작용하는 것이 목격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보시죠. 이 교회의 이름대로 우리의 삶이 교회인가? 우리가 믿는 대로 행동하고 있는가? 믿음대로 살고 있는가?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로 두 가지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화면을 보시고 한번 이 질문에 답해 보시죠. 주일 이 시간에 늘 질문을 드리는데요. 이 질문이 일주일에 우리의 삶과 상관이 있나요? 나는 이 질문을 기억하거나 돌아보면서 살고 있나요? 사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의 시간에 답하기를 무척 어려워하시면서 이 질문의 시간을 잘 넘기고 나면 일주일 동안 우리가 질문과 상관없이 살 수 있다는 걸 저도 알고 있고 저도 자주 송구하고 민망하고 부끄럽지만 자주 경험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정직해지자는 겁니다. 우리 이 질문, 이 시간에 던져진 질문을 실천하자고 던지는 건데 기억하고 있나? 그걸 한번 돌아보면서 정직하게 답해보자는 거죠. 제가 알고 있는 어느 가정이 이 질문을 가지고서 일주일에 한 번씩 부부끼리 이렇게 좀 나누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해보시죠. 처음엔 무척 민망하겠지만 나중에 가면 귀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결혼 생활과 믿음을 비유한 이야기. 아까 말씀드렸죠. 예수님과의 관계. 일주일에 뭐 한 번 만나고 이게 말이 안 되지 않냐라는 것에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함께 공감하고 웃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나의 예수님과의 결혼 생활은 어떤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진단해 보시고 함께 글로 좀 기록해 보시죠. 짧게 이것에 대해서 기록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